일단 진심으로 갔나? 진심, 진심 선택 모드?
꼭 못하는 애들이 이런 걸 찾더라.
아, 근데 삼 번 떨어질 것 같은데요? 감기래. 감기 만성 귀찮잖아. 근데 감기가 또 말도 감정이 있기 때문에 왜 강아지들도 아픈 척하고 이러잖아요.
그렇지.
이게 능력이 있는데, 재능이 있는데 좀, 좀 그런 애인 거야. 삼 번이. 감기는 이거 보면 다 좌각마취, 우각마취 하면 어디 아프고 막 실질적으로 볼 수 있는 건데, 감기 이거는 진짜 아픈지 안 아픈지 사실 깨병 부리면 모르거든 이거.
근데 그렇게 신중할 필요가 있나? 네 나이 몇 살인지 보고 얘기하는 거야. 걔 몇 살인지 감기 걸리면.
세 살. 제일 어려.
감기 걸리면 세 살이면 금방 낫지. 나는 세 살 때 감기 한 번도 안 걸려봤어.
그러니까
오늘 첫날인데 굉장히 안 척한다, 맞지?
모르니까 지금 분석을 하는 거잖아요. 모르니까. 아, 안 되네.
내버려둬. 어차피 못 딸 건데.
그래.
<laughs>
근데 이번은 이, 이번 이번은 인기마가 이길 것 같아.
어, 얘 이 분 남았다, 이 분.
갔다 올게.
빨리 해, 빨리.
<laughs> 이 분 남았다니까 바로 사러 가는 거 봐.
근데 경마장 내가 봤을 때 가을쯤에 여자친구를 여기 와서 저렇게 소소하게 걸어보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어, 난 진짜 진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저 근데 요번에 좀 크게 배팅했어요.
얼마 배팅해?
남자는 강하게 만 원, 단승 만 원.
우리한테 알려주진 않고 말이야.
야, 근데 이 뒤에 돈 생각을 하고 쓰는 거야. 나중에 어떻게 하려고.
어, 얼마나 남았는데 게임이?
열두 경기 남았다니까?
엄청 많이 남았는데? 너 감당돼? 나는 천 원씩 하고 있는데 옆에서 만 원씩 때리면 어떡해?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부경제 삼 경주 시작하고 천팔백 미터 질주를 시작한 국산 오 등급 열두 마리입니다.
와, 저렇게 나란히 간다고?
아, 근데 얘는 신났다, 야. 십 번 신났다. <laughs> 놀러 왔노.
그러니까 저, 저 풀어진다. 저 죽어, 저거.
너무 거리 차이가 심해.
아니야, 천팔백 미터야. 직선에서 죽어, 저거.
와, 야,
구 번 뭐야? 우와.
미친놈이네.
쏜살인데? 구 번 제꼈다.
우와.
야, 십 번 미친놈이다.
안쪽, 안쪽에서 한 마리 올라온다.
우와, 이기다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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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안쪽에서 한 마리 올라온다. 어, 어, 뭐야, 뭐야, 뭐가 올라왔다.
누군데?
과연.
어, 아, 누구야?
아.
누군데?
아, 삼 번 일 등이다.
오, 삼 번 일 등이야?
아, 삼 번.
오, 삼 번 일 등이야.
어?
내가 말했지.
와.
뭔데, 뭐 그러는데?
삼 번 일 등 했어. 오.
내가 말...
근데 얼마 안 되는 게 제일 잘 달리는 말이라서 어쩔 수 없어.
그래도 만 원 걸었어. 사 점 육 배야.
야, 나 본전은 딱 <laughs> 본전 딱.
사 점 육 배야. 야, 사만 육천 땄다, 야.
와, 나
야, 엄청난데?
자,
게임은 이렇게 하는 건가?
아, 큰 돈 걸어야 된다니까.
<laughs>
야, 근데 이번 한 번으로 이거 다 땄네, 그러면.
그렇지.
어, 맞아.
따고도 남았지 지금.
야, 대박이네.
어, 오늘 저녁 네가 사야겠다.
어? 게임 그래?
형, 나 거기 패드 좀 줘볼래?
이제는 번호를 챗지피티로. <laughs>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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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 아픈 건지 얘네들이 컨디션을 좀 봐야 될 것 같아.
혹시 내가 나쁜 길로 인도한 게 아닐까 심히 약간 걱정되기도 해.
근데 약간 좀 그런, 저런 애들이 약간 돈 많이 걸잖아.
이 새끼 몰래 다음 주에 오는 거 아니야?
어, 그걸 위한 거 아닌가요? 경마에 놀자는?
근데 크, 크게 이런 베팅을 장려하기보다는 경마 문화를 존중하겠다는 취지였는데.
<laughs> 얘 지금 챗지피티 지금 급하다고.
허벅지 말. 그러면 양전지 부종.
아, 병상을 물어보고 있는 거구나.
음, 마이디스엔 육 번.
역시 엠지야. 나중에
오 번, 십일 번 단승 오천 원씩 겁니다.
자신감이 이제 많이 붙었어.
나는 저런 자신감 좋아해.
칠 번, 십일 번. 칠 번, 십일 번을 밀었구나.
영원한 거 절대 없어. 개꼬르셨는데 기분이 어때요, 형님?
아니, 너보다 덜 꼬라는데?
아닌데?
니 얼마 남았어?
나?
뭐?
얼마, 지금 거의, 거의, 지금 건 거 빼고?
아니, 다 해서.
걸어놓은 거 포함해서 육만 넘어, 나 지금. 리, 리, 리프레시.
기분, 기분 엄청 좋아하네, 갑자기.
이게 족같다.
나는 맞췄는데 너는? 리, 리, 리프레시.
족같다니까.
리, 리, 리프레시.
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. 서울 육 경주 국산 사 등급 말들의 천이백 미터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
좋았어. 십일 번 가자. 사 번 또 가자. 직선주로. 오, 십일 번, 십일 번 빨리 붙었다.
십일 번! 가자, 십일 번!
십일 번!
가라!
달려, 십일 번! 왔다, 왔다!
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!
십일, 십일 번, 사 번! 십일 번, 사 번!
십일 번, 십일 번, 십일 번, 십일 번!
십일 번!
십일 번! 십일 번, 이 번!
아, 구 번! 아, 뭐야. 아, 뭐야, 어떻게 해서?
나 또 맞췄어. 나 또 맞췄어. 십일 번, 일 번 아니야?
원 보자. 어, 아니, 십일 번.
십일 번 맞잖아.
오! 야!
나 또 맞췄어.
이만 원 땄어요, 또. <laughs>
위, 위, 위 플레이. 위, 위, 위 플래시.
경주 초반에 바깥쪽에서 침착하게 기회를 엿봤습니다.